토끼띠 분들이에요. 토끼띠 분들 어찌 보면 굉장히 열심히는 사는데 내가 바쁜 거에 비해서 조금 실속이 없다라고 느끼시고 지금 굉장히 몸도 그렇고 지치신 분들 많이 계셨을 것 같아요. 일단은요, 지금 정묘생, 지금 서른여덟이신 분들, 이 토끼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어떤 게 있냐면요, 내가 일단 일적으로 둘러봤었을 때 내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일을 추가로 했었을 때 어떠한 소득이나 어떤 이득이 더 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남의 일까지 같이 떠안게 되는 격이 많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직장의 이동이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이런 것들 조금 계획하셨었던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내년에 이제 서른아홉이 되실 거예요. 아홉 살하고 다 나쁜 게 아니에요. 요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년을 바라보기 이전에 지금 그 생각이 드셨던 분들은 과감하게 올해 연말이나 특히 요번 시월 달을 기준으로 놓고 말씀드릴 것 같으면 지금부터 준비하셔가지고 이동, 변동, 이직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셔도 괜찮겠다 얘기가 나와요. 시간만 더 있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니 시월달 들어서서 이동을 할 준비를 갖고 계획을 가지시는 게 본인들 신간이 훨씬 더 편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을묘생 분들, 지금 현재 오십 세에 해당되시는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냐면요, 내가 이상하게 삼재도 아닌데도 이 중에 특히 여성분들께서 뜻하지 않게 지금 시월달 들어서고 올해 하반기 들어서면서 뜻하지 않게 대병원, 소병원 왕래할 일이 생긴다, 내가 몸으로 조금 칠 수 있다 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이름 있는 병을 얻거나 이런 것도 있겠지만 이런 어떤 관절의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차사고 이런 것보단 낙상이다, 낙마다 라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내가 생각지도 않게 넘어졌어요, 엎어졌어요, 아니면 뭔가를 떨어뜨려서 다쳤어요, 이런 식으로 몸을 다쳤어요에 해당되는 그런 운기들이 많이 들어서 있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의 운이나 어떤 부분이 나쁘지는 않으나 특히 몸을 조심하셔라, 내 몸수를 상할 일이 생긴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신묘생, 이제 열네 살인데도 얘기가 이분들은 나오네요. 이 나이대에 해당하는 이 토끼띠 자녀를 두신 분들 같은 경우에 혹시나 자녀를 해외로 유학을 보내고 싶다거나 뭔가 그런 계획이 있으신 분들, 아니면 전학을 가고 싶어요, 내지는 외국으로 유학을 보내고 싶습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추진해도 괜찮다 얘기가 나옵니다. 오히려 자녀마다 이런 자기의 어떤 사주팔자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특히나 외국 타향 쪽으로 객지로 조금 자녀를 보낼 계획이 있으신 분들 과감하게 조금 준비해 보셔도 괜찮겠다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토끼띠 분들 특히 시월 달에 이런 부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